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제가 알테오젠을 이야기를 할 때도 그렇고 다른 종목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릴 때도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싸게 사지 말아라. 올라오는 부분 확인하고 매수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왜 그러냐? 보유기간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이해하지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실전에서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 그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실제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에서 제가 매매한 타점을 그대로 표현하는, 그쵸? 그 화면입니다. 자동일지 매매 내역 차트고요. 실제 제가 알테오젠의 이 저가 부근에서 이게 저가라고 예상을 하면서 매수한 흔적이 전혀 없죠. 이쪽에서도 그렇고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죠. 올라오는 부분 확인하고 매매하고 여기도 마찬가지. 올라오는 부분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이렇게, 그쵸? 33%, 18%, 14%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냅니다. 요거 말고도요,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HLB를 보더라도 제가 이쪽 구간 뭐 싸게 살라고 노력한 흔적이 전혀 없죠. 자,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주식시장에서 보유기간을 줄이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예요. 알테오젠은 전 60만 원까지는 그냥 올라갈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 조정이 뭐예요? 이격 조정이에요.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HLB는 이쪽 구간에서의 FDA 승인이 실패하는 것으로 인해서 완전히 급락이 나왔죠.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악재가 없습니다. 악재가 없는데도 이런 조정이 왜 나올까요? 그렇죠? 이격을 조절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격을 조절하는 과정까지 절대 보유를 해서는 안 돼요. 내가 설령 조금 싸게 팔더라도 보유기간을 줄이는 게 내가 매매할 때 투자 심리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이게 바이오 종목에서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반도체 종목군들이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였으니까 DI와 같은 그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매수매도 매수매도 매수매도, 그쵸? 25%, 14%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 26, 22, 18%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이 계속해서 발생하죠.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주식시장에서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그래요. 호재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호재가 발생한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어떤 식으로 실전에서 적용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격적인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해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 보면 태성과 같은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거래를 한 종목이고, 자, 내용 보시면 이렇습니다. 같이 매매한 타점을 보시면 돼요. 그쵸? 매수를 언제 했는지 싸게 사지 않죠. 그랬을 때 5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었죠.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이만큼 중요하니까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나오게 될 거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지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이 내용에 맞춰서 알테오젠을 보면 우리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이격 조정이 끝났다. 이격 조정 왜 발생해요?
주가가 먼저 올라가니까. 그쵸? 실적은 아직까지 알테오젠 적자입니다. 근데 주가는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작년 10월 달만 하더라도 5만원 정도였는데 지금 30만원 근처에 있으니까 6배 정도의 주가 상승이 나왔다는 거죠. 1년치의 상승폭을 보면 한 8배 정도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가격을 봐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고 가격에 맞춰서 매매하는 건 더 중요합니다. 즉 타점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알테오젠이 어떤 호재거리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내용 보세요. 그냥 네이버에서 알테오젠이라고 검색만 하시면 됩니다. 나만 아는 정보를 찾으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중국에서 첫 바이오시밀러 중국 허가 1.5조 시장 뚫었다. 그쵸? 이런 내용들, 좋아지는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봐야 될 게 있죠. 알테오젠은 기본적으로 머크와의 계약건이 있습니다. 그게 ALT 시리즈, 그쵸? ALT-B4 그리고 ALT-L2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확장해 가고 있어요. 그것도 머크 같은 빅파마에서 독점 계약까지, 그쵸? 독점 계약까지 하면서 돈을 더 지불해 가면서까지 계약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뭐가 나와요? 주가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상승하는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야 되죠. 그래서 제가 가격적인 부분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그 가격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격보다 더 빨리 가는 건 없기 때문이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여기 나오는 여러 가지 호재거리들이 있습니다. 그쵸? 바이오 플랫폼 기업 알테오젠의 첫 바이오시밀러 제품이 중국에서 판매 허가를 받았다. 1조 5천억 원으로 추정되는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시장 진출에 따른 로열티 수령이 기대된다. 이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머크와의 계약건만으로도 60만 원까지는 상승이 가능했는데 이것보다 목표가를 높게 잡아야 되는 게 맞고, 모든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중간에 우리가 포기하고 가더라도 매매하는 과정과 그 타점 자체를 어떻게 잡는지 이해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가 진행돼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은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가격을 추적하고 관찰하는 것만이 계속해서, 그쵸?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상 우리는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 보지 말고 이 가격을 어떤 식으로 분류해서 판단을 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